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오늘 성경에 나온 그대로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언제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자기 문제가 해결이 됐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육신적인 문제가, 경제적인 문제가, 건강의 문제가, 자녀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성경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찬송할 때가, 진짜 감사할 때가 언제냐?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을 때입니다. 우리에게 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이 어떤 일입니까? 늘 우리가 문제 앞에서 벌벌 떨고, 현실 앞에서 흔들리고, 치고 들어오는 염려 걱정, 인간과의 관계 때문에 끊임없는 그 시달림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더 이상 여호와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더 이상 진노의 자녀로 살지 않게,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더 이상 저주와 재앙 속에서 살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신 그 십자가 사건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 일을 내가 날마다 보는 그 시간을 갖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진정한 구원을 얻은 사람입니다. 그저 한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구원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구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얘기하셨던 것이 무엇이었냐면요, 너희가 애굽의 종되었던 너희가 나 여호와로 말미암아 출애굽한 것을 잊지 말아라 하고 이 구원에 대해서 강조하셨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잊지 말아라. 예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떡이, 이 포도주가 내 살이요 내 피다. 너희는 이것을 항상 기념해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니 이것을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살리셨는지 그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 뭐가 회복되냐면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려고 하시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기가 돼서 역사하여 모든 것을 살아나게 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구원받고 끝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와서 지속적으로 예배할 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떠나서 망가졌던 우리의 영혼이, 망가졌던 마음과 생각과 정신이, 육신이 살아나리라. 모든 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면서 뭔가 노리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면 이 문제 해결되지 않을까? 예배를 드리면은 이 갈등이 없어지지 않을까? 예배를 드리면은 지금 임하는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지 않을까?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그 자체가 구원받은 자에게는 응답입니다.
그 영적인 비밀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이 시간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곳에 주의 사자가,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주의 천군이 역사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예배할 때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 군대가 우리의 영혼 속에 동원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는 모든 죄와 저주와 흑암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이 언제냐? 지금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구원받은 자의 최고의 축복이며 구원받은 자가 누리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을 받는 시간이 바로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갈등, 위기 앞에서 벌벌 떠는 존재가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실제 믿어지고 회복되어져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시며 예배 중간중간에도요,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모르게 아무 생각 없이 앉아서 예배하다 보면요, 종교인이 됩니다. 그저 형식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주의 날이잖아요. 그냥 일요일이니까, 주일이니까 가서 예배해야지. 그러면 그 사람은 딱 그 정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딱 예배해야지. 생각이 딱 그 수준이면은요, 딱 거기까지 응답을 받습니다. 가인도 그렇게 예배를 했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의 예배가 하나님께 예물 드려야 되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이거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드리면 되겠다. 그 정도의 수준으로 예배를 생각하고 예배를 드리니 딱 그냥 거기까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예배를 받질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아벨은 예배 전부터, 예배를 드리기 전부터 아벨은 계속 기도 속에 있었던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최고의 것으로 드리고 싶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정말 내가 나의 양들이 새끼를 낳으면 그 첫 번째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다. 무슨 뜻입니까? 아벨은 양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벨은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 목동 일을 하면서도 예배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께 완전히 고정돼서 그 상태 속에 있다가 예배를 하는 사람과 그냥 자기 할 거 하다가 예배 시간 돼서 예배하는 사람과 누가 축복을 받고 응답을 받겠습니까? 우리의 예배가 어떠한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습니까? 기도해 주신 덕분에 세계 중직자 대회를 잘 인도받고 왔습니다. 가기 전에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던 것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 정말로 우리 중직자분들이 참여하지 못하니 그럼 중직자분들에게 쏟아주실 은혜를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분들이 받지 못할 그 은혜를 내게 부어주셔서 그 은혜 가지고 정말로 우리 교회 강단에서 그 은혜가 우리 성도분들에게, 중직자분들에게 쏟아 부어질 수 있도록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영혼 속에 살아 역사하는 거룩한 산제물 드리는 영적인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의 예배, 또 토요일에도 네 번의 예배를 드릴 때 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니까요, 하나님이 은혜를 쏟아 부어주시더라고요. 그 은혜가 쏟아 부어지니 부산에서 한 번도 쉬지 않고 군산으로 넘어오면서 중간에 사무엘 목사님 모시고 우리 미정집사님 심방 현장까지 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한 4시간 반 정도를 쉼없이 운전을 하고 갔는데도요, 지쳐서 퍼지는 것이 아니라 이 은혜를 나누고 싶어서 또 말씀에서 병든 자를 찾아가라, 아픈 자를 찾아가라 말씀 주셔서 그 말씀을 이루고 싶어서 저도 모르게 생각이, 마음이 그쪽으로 향해서 가서 잠깐 심방하고 기도하고 그러고 올 수 있는 힘을 주시더라고요. 그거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느끼는 것이 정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구나. 예배 승리하니까요, 영적인 힘을 얻게 되니 그 영적인 힘이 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영적인 힘이 저의 마음, 생각, 정신, 육신에까지 힘이 뻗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신 그대로 예배 승리하니까 모든 것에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진짜 여호와가 나의 힘이 되신다. 이것을 얻는 서밋 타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도 서밋 타임이 돼야 됩니다. 예배 시간도 힘을 얻어야 됩니다. 예배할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뭐가 부딪혀야 되냐? 행복하다. 예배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예배를 드리니 평안하다. 예배를 드리니 불안하고 두려웠던 나의 마음이 확신을 얻는구나. 이것이 내게 실제 부딪힐 만큼 서밋 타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단어 그대로요, 나의 영혼이 서밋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구상의 우주상에 가장 서밋 되시는 하나님을 내가 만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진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안에서부터 아멘이 되어진다면 그 시간이 서밋 타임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전에 기도하시며 예배를 나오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사슴이 시냇가에 물을 찾아 헤매 있는 것과 같이 내가 여호와의 말씀에 갈급하나이다 라는 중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그래서 예배자리로 나올 때 하나님, 저 말씀 안 들리면 죽습니다. 저 예배 실패하면 한 주간 평안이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연약한 나의 영혼 속에 살아 역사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하고 예배 전부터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사람에게 히브리서 11장 말씀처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또 자기가 계신 것을 알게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말씀이 들리는 상을, 말씀이 믿어지는 상을, 믿어지는 걸 넘어서 그 말씀을 실제 누리는 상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밋 타임을 통해 힘을 자꾸 얻게 되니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자세가 서밋의 자세가 돼서 남들은 늘 불평불만하고 남 깎아내리는 말하고 남 정죄하고 남 판단하는데요. 나도 깎일 수밖에 없는 존재잖아요. 나는 경건해서 거룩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나도 연약하고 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았음을 늘 묵상하고 예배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상대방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에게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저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 사람에게도 어느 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면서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이 영혼을 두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영혼이 다른 곳에 간 것이 아니라 내 옆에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도 모르게 감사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또 힘이 있으니 무엇하냐면요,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게 하시고 현장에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그 서밋의 자세를 갖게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서밋의 응답을 주십니다. 예배가 안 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예배하도록, 함께 예배하도록 붙이시는 플랫폼 그 자체가 되게 하십니다. 한 주간 어떠셨습니까? 저는 한 주간 예배가 안 되는 사람들, 혼자 예배가 안 돼서 어려움 속에 있는 영혼들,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붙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함께 예배하기만 했을 뿐인데 그 영혼들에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도전하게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볼 때 저도 얼마나 힘이 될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를 또 보니까 저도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 모든 응답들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여호와의 구원을 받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섰을 때, 예배 성공한 그 하나가 모든 것을 살려냅니다. 나 한 사람 살리는 것을 넘어서 또 다른 사람까지 살려내는 말도 안 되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쏟아 부으십니다. 그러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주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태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응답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하냐? 더욱더 힘있게 복음을 전파하여 세계복음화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시기 바랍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예배자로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계복음화를 위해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군산참소망교회 우리 성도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한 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세계복음화를 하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그 흐름 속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있다는 이 자체가 어마어마한 축복이고 감사할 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의 날 누구보다도 예배를 두고 기도하시고 정말로 예배자로 응답받으셔서 실제 세계복음화의 흐름 속에 내가 있구나, 우리 교회가 있구나, 그것이 보여지는 은혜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여호와의 구원을 내가 받았다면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예배하는 그 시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 속에 살아 역사하여 나의 모든 종교가 무너지게 하시고, 나의 인본주의가 무너지게 하시고, 염려 걱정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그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티잔 선교원을 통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 전문 지도자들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해 마약 예방 교육학교가 세워져 전문인과 제자가 세워 회당운동이 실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